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빡털TV의 빡털입니다. 오늘은 2023년도 준공을 하였고 영천 북안면에 위치한 시설 원예용 신재생 융합 복합 시스템 현장인 신재생에너지 아열대 스마트팜에 나왔습니다. 시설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자, 함께 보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이 시설은 신재생에너지 스마트팜 개발 실증 사업인데요. 경상북도와 영천시가 기업 공동 출자를 하였습니다. 경상북도는 14억 원, 영천시는 12억 2,500만원, 민간부담금 8억 7,500만원, 이렇게 총 사업비가 35억에 달합니다. 주관기관은 세안에너지 주식회사이고요. 전담기관은 포항테크노파크입니다. 참여기관은 경상북도, 영천시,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대전대학이 있습니다. 연구 목적은 아열대 작물시설 원예 온실을 신재생에너지로 100% 난방 공급을 위한 태양열 플러스 지열 히트펌프 하이브리드 시스템 개발 및 실증 사업입니다. 자세한 사양은 태양열 이중진공관 494.6제곱미터 216매가 들어갔으며 지열 시스템 90 USRT, 축열탱크 150톤, 히터펌프는 water and water 타입으로 30 USRT 3개가 들어갔습니다. 난방기간에는 태양열 플러스 지열을 통한 신재생에너지 100% 난방 공급 실험이 목표였으며, 비난방기간에는 축적된 태양열을 지중으로 보내 태양열 시스템 과열을 방지하고 지중 축열된 열원을 동절기 recycle 에너지원으로 활용합니다. 시뮬레이션 후 결과 분석해보면 연간 등유 총 에너지 비용은 등유 보일러나 전기 보일러 대비 각각 89.1%, 80%나 감소하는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연간 이산화탄소 발생량은 41.1톤으로 등유 보일러나 전기 보일러 대비 각각 68.4%, 80%나 감소하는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2000리터의 밀폐형 팽창 탱크와 3000리터의 개방형 피열매체 보충 탱크가 들어가 있는데요. 열교환기는 35만 킬로칼로리가 들어갔으며 2개의 열매체 펌프와 2개의 온수 펌프, 2개의 열매체 보충 펌프가 들어갔습니다. 콘크리트 한 패드당 6개의 집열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36개의 콘크리트 패드가 있습니다. 집열기 총개수는 216장이 달하죠.
빡!
공사 기간은 90일 정도 되었으며 열매체는 1500리터가 들어갔습니다. 이번 공사에서 힘들었던 점을 이야기하라면 첫 번째로 내부는 괜찮았었는데 외부 공사 시 콘크리트 패드와 배관 방향이 너무 맞지 않아서 배관 하나하나 패드 하나하나 맞춰먹은 게 기억이 납니다. 두 번째로 특히 구조물과 구조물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어서 배관 지지대를 놓을 곳이 없어서 애를 좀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동배관 20m씩 한 개씩 넣어준다는 루프형 신축 이음장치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하였던 것처럼 저는 슬리브형 신축 이음장치는 잘 설치하지 않는 편입니다. AS 발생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과 돈이 더 들어가더라도 루프형 이음장치를 주로 설치하죠. 오늘은 이렇게 신재생 아열대 스마트팜 현장을 봤는데요. 전국 여러 곳에 이런 스마트 하이브리드 원예 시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더 좋은 시설과 장소가 있다면 그에 맞는 더 좋은 영상과 설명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참, 여러분들의 현장에 문제가 있다면 연락 주시죠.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과 태양열 문의 및 여러가지 문제점을 생긴다면 유튜브 댓글과 카톡 오픈필 프로필과 그리고 이메일 등을 통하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빡털TV의 빡털이었습니다.